돼요? <laughs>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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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락! 지야. 우리 미쳤어.
미쳤어. 정말 미쳤어.
가자. 딴딴딴 딴딴 딴딴 딴딴.
야.
띵, 띵. 한쪽 팔만 해라, 이렇게 하는 거.
낚시에 미친 자. 우리 오늘 합방입니다.
맨날 합방이죠.
<laughs> 나는 세핑, 모든 게 다 세핑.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인사.
<laughs> 가자, 이제 가보시죠. 자, 오늘은 마산에 해루질 하러 놀러 왔습니다. 여기는 공사판이 아니고 마산의 어느 한 방파제입니다. 여러분, 어떤 어종이 또 나올지, 낙지 그리고 소라, 오늘 소라도 잡아볼 예정이니까 많은 기대해 주시고요. 오늘 어디로 뛰어가 볼까요? 자, 함께 가보시죠.
찌야, 어디 가십니까? 아, 공댕이 또 모자이크 해야 돼. <laughs> 똥꾼이 형. <laughs> 똥꾼이 형.
찢어지겠는데? 오, 미끄러.
눈뽕.
와, 야, 끝에서부터 훑자. 자, 오늘도 어떤 어종이 잡힐지 기대되고요. 끝에서부터 훑읍시다. 훑읍시다.
야, 요새 우리 쫄개 안 본지 오래됐다.
똘개 다 잡아라 오늘. 오, 안 보입니다. 안 보여. 여기는 안 되겠습니다. 저로 가야 되겠습니다. 우리 물메기한테 가야 되겠습니다. 혼자는 무서워. 같이 가, 이 자식아. 어디 잡았어?
잡았어.
오, 보자, 보자, 보자.
좀 해놨지? 설계 새끼입니다.
맞네요.
내가 타라, 어?
킵!
아니야.
킵!
절로 가.
아이.
너무 작아. 야, 은폐 능력이 대단한데.
음파, 음파.
싶었던 거 있었어.
뭐? 삿가 쪽에?
어디, 어디?
어디?
이거 욕지도 가야 볼 수 있는 건데.
그거 뭐.
야, 어디? 니 바닷가에서 이거 봤나?
어.
어? 봤다고?
어.
아, 정말 개새끼들밖에.
어디에? 깨 어디 있는데?
여기도 개새끼고, 여기도 개새끼고.
어디? 깨 어디?
이거 봐요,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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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맞네.
여기도 있잖아. 아, 이런 못 먹는 개밖에 없어. 이거 안 잡아, 이거는.
좀 큰데? 연습해야 되겠다. 잡는 연습.
뭘 거 잡으라고.
몰 좀 해봤습니다. 바람이 안 불어. 바람이 부는데 잘 보여. 이거 뭐야?
아하, 모래. 엥. 별가사리입니다. 오늘 별가사리만 보고 집에 가겠습니다. 여러분 좀 잠잠해졌죠? 와, 완전 깨끗해. 이 정도 잘 보이면 낙지도 보이겠는데 내가. 이거 또 다리 아닙니까? 또 다리. 커? 킵해 킵. 해삼을 좋아하다니. 해삼 하나에. 보자, 가보자. 해삼 보는 눈깔인가요? 여기?
이쪽에서 해삼 봤어.
그러면 이쪽에 해삼 있다는 건데.
나 여기서 해삼 2마리 키.
보자, 얼마나 큰데. 니 뭔데 많이 잡았네, 꽃게리.
꽃게 2마리.
나 탕탕 비었는데 지금. 야, 낙지 발견.
이야! 야, 좋다 크다!
우와, 낙지 발견.
좋다 크다!
우와,
연주씨, 낚시 잡았어!
나 낙지 보는 눈깔 맞아 이제.
<laughs> 야, 저 사장님도 못 잡는데 낙지 잡았어. 여러분, 연주찌야 낙지 잡았어요.
여러분, 저 낙지 잡았어.
우와! 와, 내 니 안 불렀으면 저거 내 거잖아.
맞다, 맞다. 대박.
<laughs> 와, 내가 연주찌 안 불렀으면 저 낙지 저거 내 건데.
야야야.
야, 빨리 자꾸 꺼져라. <laughs> 야, 있다, 있다, 있다.
잡았다, 낙지야, 잡았다. 우와.
낙지 조금 내려줘.
됐어.
배 좀 넣고.
낙지야. 우와, 크다, 크다.
아씨, 괜히 불렀네. 해삼 있다고.
아, thank you.
안 불렀으면 저거 딱 내가 걸어가는 시점에서 딱 보이는 내 건데.
대해.
아니, 저로 꺼져라, 이제.
나 낙지 맞다.
<laughs>
나 이제 꺼줄게.
와.
낙지 맞았어?
낙지 봤습니다. 해삼 있는 곳에 낙지가 있었어요. 됐어요. 연주찌야라 낙지 잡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잡았다. 잡았다.
<laughs> 와, 연주찌야 처음으로 진눈까리로 낙지 보고 잡았습니다. <laughs> 진눈까리로 낙지를 잡았습니다. 오호, 쪼까쪼까.
Thank you, thank you.
아, 근데 암만 생각해도 저거 내 건데. <laughs> 그거 뭐지, 해삼 있다 해갖고, 아, 이 될년 된. <laughs>
여러분 잡았어요. 보입니까? 또 해삼이야? 아, 굴러가면 또 낙지 한 마리 있겠다. 가야 되겠다. <laughs>
사이즈, 이거 해삼 사이즈 괜찮다. 여기 저도 있다, 저도 있다. 니 그거 잡아라. 잡았어?
야, 너무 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요, 여러분.
같은데, 요새 해삼 비싸.
오,
나 오늘 내 눈에는 오늘 해삼이 보이나, 해삼만 보이나 봐.
해삼녀야?
해삼만 보인다.
마리아. 걸어 올려봐. 와, 통통한데. 해삼이 무슨 뭐. <laughs> 충만하네. <laughs> 이어, 저가 잡은 낙지입니다, 여러분. 낙지야, 낙지야.
<laughs> 오야, 해삼 진짜 큰 거 발견했다.
진짜 크다, 보자.
우와, 왕건이다.
오, 또, 오, 또 진짜 크다.
이거라.
오, 또야.
어떤데?
우와, 또 진짜 크다.
우와!
야, 이건 진짜 해삼이다.
맞나?
어. 와, 또 이건 진짜 해삼이다. 담아라, 빨리.
담으라고?
어, 이거 진짜 진짜 큰 해삼 잡았어요. 와, 이건 진짜 크다. 담아라, 담아라.
<laughs> 젓가락질 진짜 못하지요. 진짜 큽니다. 우와. 엄청나게 큰데 이거? 우와, 우와. 키 바뀌요? 이게 디비니까 나오네. 으, 무서워. 이거 보라색 별가사리야. 뿔가사리가 보라색이야. 이거 독 있을 것 같아, 여러분. 별가사리. 어디요? 으, 낙지다. 역시.
우와, 씨발, 되게 많아.
뭐? <laughs>
나 찍고 있어.
찍고 있어.
여러분, 낚시
예, 역시 낙지 보는 느낌. <laughs> 오, 좋아, 좋아. 넌 역시 낙지녀야.
나 낙지 보는 눈깔이 확실해.
최고야, 최고.
이히히, 낙지 잡았다.
야, 요런 돌틈에 요렇게 잘 숨어 있네, 그지? 잘 찾아보자. 쭈까쭈까. 좋아, 좋아. 낙지 좋아. 어, 푸근해. 니 한 마리 내 마리 잡았으니까. 어, 꽃게. 우와, 잡았습니다. 놓쳤다. 뭐 빠르다, 그래, 빠르다. 진짜 빠르다. 우와. 돌게 크죠? 나오면 되겠다. 오, 꽃게 완전 큰 거다. 꽃게 큰 거. 잡았다. 오, 어디가? 나 왜 이렇게 못 잡지, 돌게를? 물고기 있습니다. 물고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역시. 오, 잡았어. 잡았는데 나 도망갔어. 물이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죠? 빠지고 있어요. 오늘 맥스라서 3시, 새벽 3시까지 쫙 빠진다고 합니다. <gasps> 왕 해삼 발견. <gasps> 여러분 보입니까? 두 마리나 붙어있어. <gasps> 왕 해삼. 우와, 진짜 커. <gasps> 이렇게 커? 해삼이? 이렇게 길어? 대박 커. 우와, 또 있어. 우와, 대박 커. 해삼 파도. 우와, 또 있어. <gasps> 대박. 미친 거 아니야? <gasps> 엄마, 엄마 오늘 해삼 진짜 커. 진짜 큽니다.
해삼 맛이야. 우와, 오늘의 장원이다. 오늘 장원. 와. <laughs> 와, 참, 와, 해삼. 진짜, 진짜 큰 거 잡았다. 나 오늘 해삼 엄청 많이 잡았다. 소라 발견! 애기 소라. 우와. 소라 발견했어. 일단 킵. 이거 노다지네. 이야, 오늘 수확량 많습니다. 와, 왕건이 해삼 나 진짜 자꾸 깜짝 놀랬지 않습니까? 여러분. 골뱅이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봅시다. 이상한 거 잡았다. 이거 뭔데? 이 골뱅이야?
이 골뱅이야. 잡았구나. 이 골뱅이야.
아,
되게 퍼져 있지? 그게 골뱅이야.
아, 골뱅이도 먹을 수 있어?
해삼 보여?
이거, 야, 진짜 실하지 않냐?
있겠다.
야, 야, <laughs> 장난 아니지?
야, 진짜 통통해. 야, 야, 느낌이.
<laughs> 만지지 마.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이거 봐.
흑혀. <laughs> 야, 대물이다, 대물.
<laughs> 아, 진짜 그지?
이게 똑 치잖아? 친다?
응.
치잖아? 야, 야.
<gasps> 이게 좀 큰데?
이게 다 살이야. 얘는 좀 크네. 이게 다 살이다.
이야, 얘 좀 큰 거 잡았다?
이러면 좀 약간 작아지잖아.
아, 크다, 크다, 크다. 오.
얘가 니 우리 유동구 통조림 알지?
응, 응, 응.
금마다.
오케이. 야, 야, 이거 진짜인 것 같은데? 아, 아니네.
어?
아니. <laughs> 나는 믿었어. 설마 했던 네가 나를 믿었다. 나도 골뱅이.
골뱅이다. 고기. 고기. 뭐야, 망상어가. 야, 니 친구, 니 친구.
어디, 어디, 어디. 잡아올게.
망상어. 망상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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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중이, 야, 아픈 애갑다.
아, 잡았던데. 골뱅이 잡을게요.
잡을 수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잡을래?
우와.
우와, 또 크다.
쪼그라듭니다.
저러면 또 쪼그라들지.
우와, 크다. 왕건이 잡았어. <laughs>
<laughs> 짜라노. 근데 좀 난이도가 높다.
해삼인데 이상한 색깔이야.
응?
색깔이 이상해, 해삼이. 아, 색깔이 봐. 완전 찐녹이야, 찐녹.
사는 환경에 따라 좀 다르지 않을까?
깨. 깨! 결국 또 못 잡고요. 깨! 깨레깨. 이거 보이시나요? 깨.
다리 한 적이 없어. 다리 한 적 없어. 놔줄게요. 가라, 가라, 가라. 나왔습니다.
프레시맨이냐? 프레시맨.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물메기 박입니다.
연지야.
<laughs>
자, 오늘 마산에서 또 많은 수확을 했죠?
엄청 많이 잡았지 우리. 와, 따야, 야.
이렇게나 또 다 아파요.
낙지 한 마리 했습니다. 사이좋게.
짜잔.
보셨죠? 띵, 띵, 띵. <laughs> 한쪽 팔만 해라. 이렇게 한쪽 팔만. 이렇게 숙이지 말고 이렇게 꺾어. 하나, 둘, 셋, 넷. <laughs> 청합니다.
청어입니다.
둘, 셋, 넷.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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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오늘은 자, 너무 늦었으니까
각자 한 마리씩 사이좋게 낚시했으니까 뭘 먹을 건데?
짜짜짜짜 마산 그치.
짜짜 해물 짜파게티. 시간이 오늘 늦어서 손질하고 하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릴 것 같아서 각자 집에서 알아서 해먹도록 하겠습니다.
나 낙지 잡았고,
나 너도 잡았고, <laughs> 해삼 잡았고,
꼬댕이 잡았고, 또 올게 잡았고.
<laughs> 우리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아니, 참소라 못 잡았잖아.
좀 관리하라고.
<laughs> 폭력적이죠? <laughs> 자, 즐거우셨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각자 가고 있어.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미친아. 저랬다니. 아씨, 감사합니다. <laughs> 방금 바뀌었어. 이거 쓸리는 소리야. 이봐, 이 해루질을 했는데도 이게 궁금하다니까. 너무 너무 가지는 마. 야, 미끄럽다, 미끄럽다, 미끄럽다. 미끄럽지?
어떻게 알아?
딱 보면 모르나. 이끼 있잖아, 이끼. 이끼인데 절대 밟으면 안 돼. 내가 연주자 살렸어요.
Thank you.
<laughs> Twerking, twerking. 팔 올려! 지야, 이게 아니고, 이봐, 이렇게야. 이렇게, 이렇게. 위에 이것도 흔들어야지.
오늘 잡아왔는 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얘 아직도 살아있어. 예. 장난 아닙니다. 우와. 내 손보다 더 큽니다. 우와. 뭘 어떻게 비교해야 되지? 와, 어떻게 비교를 해야 되지? 어떻게 비교를 해야 되지?
핸드폰만 합니다. 오케이, 해보겠습니다. 조금 징그러운 감이 없지 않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낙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낙지야, 잠깐만 와볼래? 낙지야. 와, 힘 좋습니다. 역시 낙지. 힘 좋습니다. 와, 장난 아니다. 와, 여러분 낙지. 우와, 낙지는 이따가 해삼부터 할게요. 꽃게가 살아있네 아직. 진짜 실합니다. 우와, 이래 큰 거 어디서 나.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다 살아있어요. 미안, 못 살려주겠다. 진짜 와, 이게 제일 크다, 야. 와, 실합니다. 우와, 이게, 우와, 진짜 동실합니다. 우와, 뭐야, 이 찌물은. 이 똥들, 씨. 와, 똥 너무 많이 나온대. 가위가 필요해. 와, 이놈 똥들. 우와, 진짜. 우와, 이 똥들. 자체 모자이크. 들어가라. 와, 씨, 이것도 장난 아니겠는데. 우와, 이 뭐야, 이거. 아, 징그러워. 미쳐버리겠네. 으, 쉣. 징그러워. 어떡해. 징그러워. 자꾸 딱 튀는. 잠깐만, 닦지 마. 아. 와, 다 딱딱하다. 얘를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먹음직스럽죠? 내가 잡은 해삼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어. 장난 아닙니다. 대박. 여러분 안녕.